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빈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성공적인 중국 비즈니스를 위한 필수 표현 10가지라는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통역을 할 기회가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중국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세 손가락 안에 손꼽히는 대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비즈니스 자리에서 통역을 할 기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제 그런 미팅 통역을 하다 보면 술자리를 가서 통역을 하게 되는 경우도 꽤 있는데 제가 그때 듣고 본 것을 한번 토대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되게 재밌는 게 사실 막상 술자리에서는 그렇게 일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나누지 않더라고요. 대부분 굉장히 사적인 얘기라든지 아니면 거의 뭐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시간을 반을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일과 관련된, 사업 관련된 얘기는 한마디 두마디 정도? 그런데 그 한마디 두마디가 사업을 성공시키는 굉장히 결정적인 기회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술자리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을 한번 10가지로 압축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아이스 브레이킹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중국에는요, 无酒不成宴이라는 말이 있어요. 无酒不成宴 이 무슨 뜻이냐면 술이 없인 잔치를 벌일 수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술이 없이는 잔치를 벌일 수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无酒不成宴嘛로 시작을 하시면 되게 좋아요. 저희 이제 술을 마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술을 준비했습니다. 저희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술이 빠질 수 없겠죠? 라는 이 한마디 여러분들께서 중국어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无酒不成宴.无酒不成宴. 이어서 상대방에게 어떤 술을 좋아하는지, 내가 준비한 술이 있는데 이 술 좋아하는지 물어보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你爱喝烧酒吗？
당신 소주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라는 문장이거든요. 你 당신은
爱喝
마시는 걸 좋아하나요?
烧酒吗？
烧酒가 바로 소주라는 뜻이에요.
你爱喝烧酒吗？你爱喝烧酒吗？
그러면 烧酒 대신에 다른 여러 가지 단어를 넣어서 예를 들어서 고량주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你爱喝白酒吗？你爱喝白酒吗？
맥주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你爱喝啤酒吗？你爱喝啤酒吗？
폭탄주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你爱喝炸弹酒吗？你爱喝炸弹酒吗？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취향을 먼저 물을 수가 있겠네요.
你爱喝某某吗？
이렇게 무엇 무엇 자리에 술 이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화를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얘기가 뭐 드라마, TV 프로그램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你喜欢韩国演员吗？
한국 연예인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네요.
你喜欢韩国演员吗？你喜欢韩国演员吗？
그런데 사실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는 많이 없고요. 대놓고
你喜欢金秀贤吗？
김수현 좋아하세요? 이렇게 사람 이름을 넣어서 이 사람 좋아하는지 물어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 별그대라는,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 한창 유행할 때 정말 중국 분들이 한국만 오시면 저한테 도민준 도민준 했었거든요. 찐슈시안, 뚜민준 이러면서 저한테 말을 붙일 때마다 그 별그대 관련된 이야기를 막 꺼내셨어요. 그만큼 중국 분들이 한국 드라마에 관심이 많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你喜欢韩剧吗？
한국 드라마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你喜欢韩剧吗？
아니면 우리가 상대방의 취미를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골프 치는 거 좋아하세요?
你喜欢打高尔夫球吗？高尔夫球
가 바로 골프라는 뜻이에요. 高尔夫 발음만 들어도 왠지 골프가 딱 연상되는 단어 아닌가요?
你喜欢打高尔夫球吗？
그리고 이렇게 술을 마시다 보면 항상 선물 증정 타임이 있잖아요. 서로를 위한 뭔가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선물을 많이 준비를 하시는데 저는 이걸 준비했습니다 라는 말을 한번 해볼게요.
我准备了茅台。
마오타이주라는 중국의 비싼 고량주 있죠? 그걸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제가 마오타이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我准备了茅台。我准备了茅台。
아니면 뭐 좋은 와인을 들고 왔다 하시면요.
我准备了红酒。我准备了红酒。
이런 문장들은 우리가 아까 배웠던 무슨 술 좋아하세요? 라는 문장이랑 같이 엮어서 혹시 고량주 좋아하세요? 제가 고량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저 한국 화장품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런 표현도 함께 배워볼게요.
我准备了韩国化妆品。
我准备了韩国化妆品。韩国化妆品이 바로 한국 화장품이란 뜻인데 중국 분들은 설화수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설화수뿐만 아니라 약간 한방 느낌 나는 그런 라인의 화장품 있죠? 그런 것들이 중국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러니까 고가 라인으로 이렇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담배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표현도 함께 해볼까요?
我准备了香烟。我准备了香烟。香烟이 바로 담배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나중에 면세점 같은 데 딱 가시면 香烟이라고 이렇게 간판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건 호스트가 할 수 있는 말 같은데요. 그러니까 내가 손님을 대접하는 경우에는 편하게 드세요 라는 의미에서
请随意，请随意。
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어요. 请随意라는 건 제 눈치 보지 말고 본인 페이스대로 천천히 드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请随意
편하게 드세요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请随意，请随意。
다음은 건배라는 표현 배워볼게요. 건배를 중국어로
干杯，干杯
라고 합니다. 干杯 할 때 干자가 건조하다 할 때 건자예요. 그러니까 잔을 건조하게 비워버려라 라는 뜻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선 건배 이러면 그냥 짠 잔을 부딪히자는 거잖아요. 근데 중국에서 건배는 원샷이란 뜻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干杯 해놓고 잔을 다 비우지 않으면 쟤 뭐야 이렇게 생각하겠죠. 여러분들께서 干杯 하시면요, 반드시 잔을 다 비우셔야 돼요. 원샷을 하셔야 됩니다.
干杯，干杯。
干杯를 배웠으니까 우리 건배사 몇 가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건배! 자, 이 문장을 함께 배워볼 텐데요. 중국어로는요,
为了我们的友谊，干杯
라고 해주시면 돼요.
为了我们的友谊，干杯
이렇게요. 우리의 우의, 우정을 위해서 干杯 건배하자 라고 하시면 되고요. 우리의 성공적인 협력을 위하여 건배! 자, 이 문장도 해볼까요?
为了我们的合作成功，干杯！为了我们的合作成功，干杯！合作가 합작이란 뜻이에요. 成功이 성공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合作成功이라는 건 협력을 성공적으로 이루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为了我们的合作成功，干杯！
그 외에도 为了가 무엇을 위하여라는 뜻이기 때문에 为了 뭐뭐 干杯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돼요. 为了我们的健康干杯 뭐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건배 뭐 이 정도 문장이 되겠죠.
为了我们的友谊干杯。为了我们的友谊干杯。
그리고 杯 하니까 생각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우리 건배가 원샷이라는 걸 아까 배웠어요. 그럼 그냥 짠 이렇게 잔 부딪히자는 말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국어로 이걸
碰杯라고 하거든요. 碰자가 부딪히다 이런 뜻이에요. 碰杯가 짠하다 이런 뜻인데 저희 짠 한번 할까요? 咱们碰碰杯吧 라고 하시면 돼요. 咱们이 우리고요. 碰碰杯吧. 건배 한번 합시다. 짠 한번 합시다. 咱们碰碰杯吧。咱们碰碰杯吧。咱们碰碰杯吧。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요.
我敬你一杯。我敬你一杯。
敬자가 존경할 때 경자예요. 당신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한 잔 올리겠다. 이 정도 의미로 생각하시면 돼요.
我敬你一杯。一杯는 한 잔이란 뜻이에요. 我敬你一杯。我敬你一杯。我敬你一杯。
그리고 내가 술을 이렇게 마시고 있으면요, 중국 사람들이 끊임없이 잔을 채워주는 걸 여러분들께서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한 모금 마시면 또 첨잔을 해주고, 한 모금 마시면 또 첨잔을 해주고 해서 뭐지, 나 죽으라는 건가? 이렇게 기분 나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중국에서는 첨잔이 기본적인 예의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예의를 갖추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중국에서 술을 마신다, 그래서 로마에서 로마의 법을 내가 따라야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마찬가지로 중국 분의 술잔이 조금이라도 비었다면 바로바로 첨잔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국 식당 같은 데 가면요, 굉장히 큰 원형 테이블로 되어 있잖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테이블이 굉장히 커서 건배를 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이럴 때는 중국 사람들이 요즘에는 와이파이라고 해서요, 咱们 와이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희 와이파이 합시다 하면서 여기 테이블 끝에 톡톡 두드려주는 이런 액션을 취합니다.
咱们 와이파이吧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고요. 咱们 와이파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하고 잔을 여기다가 톡톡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咱们 와이파이, 咱们 와이파이.
자, 이렇게 저랑 기본적으로 술자리에서 쓸 수 있는 표현 10가지를 함께 알아봤어요. 여기에서 내가 상대방을 좀 더 존중해줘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하시면요, 你자를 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你자는 좀 더 편하게 가볍게 쓸 수 있는 표현이라면 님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의미, 존경하는 의미를 담아서 할 수 있는 예의 바른 표현이기 때문에 님이라는 표현을 니 대신에 써주시면 돼요. 이번엔 기본적인 표현을 알아봤다면 저희 2편에서는요, 술이 좀 취했을 때, 얼큰하게 좀 취했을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2편에서 만나요.